2025년 9월 16일 화요일 매일 성경 말씀산책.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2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 건축하기를 결심하니라. 솔로몬이 이에 짐꾼 7만 명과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과 이를 감독할 자 3,600명을 뽑고 솔로몬이 사절을 두고 왕 후람에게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전에 내 아버지 다윗에게 백향목을 보내어 그가 거주하실 궁궐을 건축하게 한 것 같이 내게도 그리하소서. 이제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여 구별하고 주 앞에서 향 재료를 사르며 항상 떡을 차려놓으며 안식일과 초하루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절기에 아침 저녁으로 번제를 드리려 하오니 이는 이스라엘의 영원한 규례이니라. 내가 건축하고자 하는 성전은 크니 우리 하나님은 모든 신들보다 크심이라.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제 청하건대 당신은 금, 은, 동, 철로 제조하며 자색, 홍색, 청색 실로 직조하며 또 아로새길 줄 아는 재주 있는 사람 하나를 내게 보내어 내 아버지 다윗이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준비한 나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고 또 레바논에서 백향목과 잣나무와 백단목을 내게로 보내소서. 내가 알거니와 당신의 종은 레바논에서 벌목을 잘 하나니 내 종들이 당신의 종들을 도울지라. 이와 같이 나를 위하여 재목을 많이 준비하게 하소서. 내가 건축하려 하는 성전은 크고 화려할 것이니이다. 내가 당신의 벌목하는 종들에게 찌은 밀 2만 고루와 보리 2만 고루와 포도주 2만 밧과 기름 2만 밧을 주리이다 하였더라. 두로왕 후람이 솔로몬에게 답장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내가 이제 재주 있고 총명한 사람을 보내오니 전에 내 아버지 후람에게 속하였던 자라. 이 사람은 단의 여자들 중 한 여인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라. 능히 금, 은, 동, 철과 돌과 나무와 자색, 청색, 홍색 실과 가는 베로 일을 잘하며 또 모든 아로새기는 일에 익숙하고 모든 기묘한 양식에 능한 자이니 그에게 당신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당신의 아버지 내 주 다윗의 재주 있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게 하소서. 내 주께서 말씀하신 밀과 보리와 기름과 포도주는 주의 종들에게 보내소서. 우리가 레바논에서 당신이 쓰실 만큼 벌목하여 떼를 엮어 바다에 띄워 욥바로 보내리니 당신은 재목들을 예루살렘으로 올리소서 하였더라. 전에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 땅에 사는 이방 사람들을 조사하였더니 이제 솔로몬이 다시 조사하매 모두 15만 3,600명이라. 그 중에서 7만 명은 짐꾼이 되게 하였고 8만 명은 산에서 벌목하게 하였고 3,600명은 감독으로 삼아 백성들에게 일을 시키게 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준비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먼저 솔로몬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세우기로 결심합니다. 이 결심은 단순히 자신의 왕위를 드러내거나 업적을 남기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예배하기 위한 목적으로 성전을 세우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수많은 일꾼들을 조직하고 두로왕 후람에게 기술자와 재목을 요청합니다. 성전은 화려하고 웅장한 건축물이 될 것이지만 솔로몬은 동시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내가 누구이기에?
솔로몬은 하나님을 담아낼 수 있는 건축물은 세상 어디에도 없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성전 건축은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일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 앞에 분향하고 예배하는 자리를 세우는 일임을 강조합니다. 이어서 두로왕 후람은 이 요청에 응답하며 솔로몬을 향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을 삼으셨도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셨다고 찬송합니다. 결국 성전 건축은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백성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짐꾼 7만 명, 산에서 돌을 떠낼 자 8만 명, 감독 3,600명 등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참여하면서 성전 건축에 큰 그림이 준비되어 갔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무엇을 묵상하시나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라는 말에 주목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한 이유는 단순히 나라의 위용을 드러내려는 것도 아니었고 자신이 훌륭한 왕임을 증명하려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마음의 중심에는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다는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표현을 깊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다는 이 말엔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사랑의 마음이 실제 담겨있는 고백이라는 것을 묵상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그저 부르는 그 호칭의 정도가 아니라 존재 자체와 능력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라는 말은 하나님 자신을 높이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에게 있어 성전을 짓는 목적은 건물의 웅장함에 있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에도 다 담기실 수 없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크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그를 위하여 성전을 지으리요. 이 고백 속에서 진실로 하나님을 향한 경외가 느껴지는 듯합니다.
이 고백과 같이 하나님은 사람이 다 담아낼 수 없는 크신 분이시지만 하나님 앞에서 향을 피우고 예배하며 그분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우리의 존재 이유라는 것을 솔로몬은 알았습니다. 동시에 그 고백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서 비롯된 것임을 묵상하게 됩니다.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힘을 다해 성전을 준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 수많은 인력과 자원을 기꺼이 헌신하며 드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기에 솔로몬은 마음을 다해 준비하고 또 준비했습니다. 결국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구체적인 삶의 헌신으로 드러나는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어서 또 한 가지 보게 되는 점은 이 성전 건축이 혼자만의 힘으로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두로왕 후람의 협력과 수많은 백성들의 수고와 헌신이 모여 성전이 세워져 갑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에는 개인적인 성취를 위함이 아닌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할 때 비로소 가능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세워지는 것도 공동체가 살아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의 자리가 다르고 맡은 역할도 다르지만 모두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여할 때 그 삶 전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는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공동체에게도 이 말씀이 도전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정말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나를 위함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 달려가는 삶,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 그렇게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2025년 Start with Jesus. 모든 일의 시작점이 예수가 되게 하라. 오늘 말씀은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했듯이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건물에만 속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살아갈 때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도 나의 이름이 아닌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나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욕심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경외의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